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밀양 부북지구 제일풍경채 S1블록에 들어가는 사전청약 모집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분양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10월 5일 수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1순위는 10월 6일 목요일에 있겠고 일반 2순위는 10월 7일에 있습니다. 사전 당첨자 발표일은 10월 17일 월요일에 있겠습니다. 사전청약 모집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모집 공고일은 9월 21일 수요일자가 되겠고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밀양시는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1순위 자격이 주어지겠습니다. 밀양 부북지구 제일풍경채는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은 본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 시 별도 안내할 예정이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밀양, 부산, 울산, 경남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밀양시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일반 공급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100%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건에 대해서는 1인 1건만 신청이 가능하겠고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1세대 1주택으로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혼인신고일부터 사전 당첨자 모집공고일 현재까지 계속해서 무주택자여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10년 장기복무 군인에 대해서는 청약자격과 입주자격 요건을 충족했을 경우에는 해당 지역 거주 자격으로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주택 소유로 보는 분양권이 있는데 이 시행일이 2018년도 12월 11일 이후부터입니다. 그래서 신규는 공급계약 체결을 기준으로 보고 매수한 경우 매매대금 완납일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소형 저가주택 정의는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로서 주택가격이 8천만원, 수도권은 1억 3천만원 이하인 주택 또는 분양권이 소형 저가주택이라 하겠습니다.
신청 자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청약통장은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1순위는 모두 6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을 보는 게 있는데 노부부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보겠습니다. 청약예금의 예치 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밀양과 경남 같은 경우는 200만원, 102제곱미터 이하에서는 300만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밀양시 부북지구 내 S1블럭이 되겠고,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0층으로 총 5개 동 368세대 중에서 이번에 사전청약이 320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이 132세대, 일반 공급이 188세대로 진행되며 추정 본 청약 시기는 23년도 5월이 되겠고 입주 예정 시기는 25년도 10월이 되겠습니다. 추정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84A타입은 139세대가 배정이 되어 있는데 추정 분양가격은 3억 9,788만원이 되겠습니다. 확장비는 본청약 시 별도로 더 청구가 되겠습니다. 84B타입은 47세대가 들어가는데 추정 분양가격은 4억 105만원이 되겠고, 102A타입 같은 경우는 99세대가 들어가는데 4억 7,933만원, 그 다음에 102B타입 같은 경우는 4억 8,211만원의 추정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